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안 죽겠는데요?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방템이어서? 힐 돌면 되죠 이거?
이제 전투가 시작됩니다.
전진해야 살 수 있다.
되나? 야야야야 얘들아, 어떡하냐 이거.
오크의 앞길엔 승리뿐이다.
상대 립 아래인데? 아 이거 나 못 찍어. 지금 포탈 됐어 형아.
단숨에 돌진하라.
두 번 여기 있어. 두 번 여기. 아 이거 전진했어야 되는데 큰일 났는데요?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여기 내가 돌아왔다.
자, 일부러 맞아주고요. 뛰어서 이거 물을 일단 독점해요.
전진해야 살 수 있다. 후퇴는 곧 죽음이다. 오크의 앞길은 승리뿐이다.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되지 않나?
전사들이여, 오크의 힘을 보여줘라.
와 이거 나 돌아가야 돼 심지어.
단숨에 돌진하라.
아니야, 한시까진 못하고 뭐 일단 되는 데까지 할 것 같아요 오늘도.
여기 내가 돌아왔다. 후퇴는 곧 죽음이다.
일단 이 판은 그냥 쌉 방템 가가지고 스턴 셔틀이나 해야겠는데요?
오크의 앞길엔 승리뿐이다.
아 어떻게 이거.
손에 발려
형 올려치기! 형 올려치기! 아 없어? 없구나. 그래 형.
사용 준비 중입니다.
전진해야 살 수 있다.
돼? 돼 안 돼? 나이스. 어이 그르르 좋았어요. 잡았죠? 아씨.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나봐. 어우, 야, 비그라. 너 나한테 왜 이러니?
깨부숴주마.
오, 야.
판매 준비 중입니다.
아니, 에버랜드님.
명예로운 오크의 전사들이여.
아직 판매 준비 중입니다.
읽었죠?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뭐야? 왜 연기 안 됐어? 바로 눌렀는데?
이놈의
아직 판매 준비
어, 뭐지?
심장 소리가 들리는구나.
중입니다.
포탈 킬.
어? 디리야 노포요. 빅정보죠.
마법이 아직
딱, 딱, 딱.
오크의 힘을 보여주라.
자, 마무리해주세요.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마무리해주세요.
전진해야 살 수 있다.
아, 치즈 개이 먹었네. 아, 그래. 포탄 게 맞다.
피가 흐르는구나.
아, 동아 형님 어서 오십시오. 충성. 지금 개망했거든요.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라인전. 저 돈이 없어요. 먹은 게 없어서.
여기 내가 돌아왔다.
예?
허기우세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니, 돈이 없어. 먹은 게 없어서 형들아.
오크의 앞길엔 승리뿐이다.
이거라도 올려야겠다.
금화가 부족합니다.
야 살 수 있다.
아, 나 못 가, 못 가. 미안해. 못 가, 못 가. 아래 3. 저 못 감.
물러서지 마라. 내가 왔다.
그냥 try 했던가, 형들아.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뺏겼어? 아, 근데 그르르 첸이면은 뺏기긴 힘든데, 사실. 그렇게 됐군요.
부족의 미래가 내 손에 달렸다.
자, 웨이가 막일 게 뻔하기 때문에 이거 빨리 먹고 붙어줍니다.
썰어주마.
이제 뚫릴 때 됐거든요?
여기 내가 돌아왔다. 감시탑 파괴. 오크의 앞길엔 승리뿐이다.
어, 맞아. 그 말도 맞아. 아이고야. 야, 존나 아프다, 야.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후퇴는 곧 죽음이다.
저 말도 맞고. 다 맞는 말이죠. 반박 안 하겠습니다. 다 맞는 말만 해서. 나 웨이, 나 웨이, 나!
전진해야 살 수 있다.
아, 그래. 그러면 이거는 아이, 느낌 왔다, 이거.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라인 밀어봐봐. 하고 라인 밀어.
단숨에 돌진하라.
오크의 앞길은 승리뿐이다.
자, 읽었죠 이거는.
후퇴는 곧 죽음이다.
좋았어 파고형 연기. 나도 형 믿고 기다렸잖아. 어?
여기 내가 돌아왔다.
티키타카 하는 거지. 이거를 첸이 좀 같이 짤을 해줘 top을.
놈의 심장 소리가 들리는구나.
아, 내가 붙어야 되나? 이게 파고는 좀 누가 봐줘야 되거든요, 타링 할 때까지.
감시탑 파괴. 후퇴 따윈 없다.
배, 배, 배! 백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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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백히지, 형! 아이, 백혀서 스턴 해주지, 먼저. 그러면 안 돼.
단숨에 돌진하라.
바퀴?
전진해야 살 수 있다.
아이고, 오, 자, 존나 아프네. 와, 씨. 개쎄네. 아, 이거 그냥 마방을 먼저 올려야 되나?
포탈킬.
아니다, 이거 올릴게요. 그래도 이건 가야지, 렉터인데. 어?
감시탑 파괴.
그냥 같이 먹으면 이득이죠, 역시.
울부짖는다.
자, 10 찍었고요.
모두 죽. 오크의 앞길엔 승리뿐이다. 포탈킬. 전투를 이끄는 자.
후퇴는 곧
좋아요. 이거 바로 치시면 되죠, 이거? 좋아요.
여기 내가 돌아왔다.
그렇죠. 이거 다음에 그냥 이제 폭장 올린 다음에 그냥 이니시 하면 되죠. 듀란이다 생각하고.
전진해야 살 수 있다. 단숨에 후퇴는 곧 죽음이다.
사실 싸움 구도는 제가 찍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싸우기 편하거든요. 첸공이 있어가지고.
전진해야 살 수 있다.
뺐다가 이제 첸공 내가 시작할까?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좀 맛이 없는 게.
올바른 대상이
그의 앞길에 승리뿐이다.
자, 방금 디테일 나왔죠? R 먼저 쓰는 거.
암살자, 전투를 이끄는 자, 파수병기 후퇴 따윈 없다.
없어요, 스킬이. 아, 저 딸 것 같은.
단숨에 돌진하라.
아, 치워주세요. 뭐야 이거 비둘기.
전진해야 살 수 있다.
부끄러워요.
적의 미래가 내 손에 달려있다.
와, 막 아니, 야, 부엉이를 자꾸, 야, 아니 막이야, 막. 왜 컨트롤 해가지고. 아, 이거 그르르가 잘 갔는데 저랑 같이 갔으면 대박이었는데 부엉이를 왜 이렇게 막아가지고. 그냥 이거 라인 밀게요. 이거는 미는 게 맞다.
후퇴는 곧 죽음이다.
막으로 안 와? 나 끝까지 밀어.
단숨에 돌진하라.
아, 갈게.
전진해야 살 수 있다. 파수병기 파괴.
위치가 좀 안 좋겠는데 이거 첸궁으로 먼저 걸어. 첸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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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을 써야 돼! 주지형!
여기 내가 돌아왔다.
누가 높은데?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앞길에 잔혹한 승리뿐이다.
아니 이건 잠깐만. 아유, 죽어요. 와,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이거. 개 잘했다 그르르랑 첸이. 일로 갔나? 어디 갔죠? 아, 일로 갔죠?
전진해야 살 수 있다.
아, 이거 뻔했는데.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단숨에 돌진하라.
나무 귀신같이 자라네.
깨부숴주마.
돼? 됐다. 아우, 나이스. 와, 좋아요. 하나 가면 안 되나?
냉혹한 암살자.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그래. 아니 이거 라인미는 나를 따라올 줄 알았더니 테러였네. 잘했네.
오크의 앞길엔 승리뿐이다.
그러니까 이게 나쁘지 않을지도.
후퇴는 곧 죽음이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전투를 이끄는
이중도 되겠다 이거.
파수병기 파괴.
상태가 모르겠어요. 그걸 저도.
전진해야 살 수 있다. 파수병기
저 겁만 줄게요. 빼요, 빼요, 빼. 예, 빼.
여기 내가 돌아왔다.
어, 맞아, 맞아. 빼는 게 맞아. 한번 빠졌고.
명예로운 오크의 전사들이여.
카드 생으로 잘 뺐고.
피가 끓는구나. 오크의 앞길엔 승리뿐이다.
포탈 킬.
여기 내가 돌아왔다.
잔혹한 처단자. 더블 kill. Total kill.
아니요? 티리아가 세지면 카드도 세지. 그럼 너무 사기 아닌가요? 어? 어디서 죽었지, 파고? 파고 어디서 죽었죠? 아니 이거 채팅창 읽고 있는데 파고 죽었네?
전진해야 살 수 있다. 모두 죽여버려라.
못 가겠는데요?
여기 내가 돌아왔다. 한 놈도 남기지 마라. 전진해야 살 수 있다.
자, 이거 폭장 W면 안 죽습니다. 거의 그냥 그르르죠. 어? 몬텐 가지?
오크의 앞길엔 승리뿐이다.
아, 고민되네. 안 가?
전진해야 살 수 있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단숨에 돌진하라.
안 죽겠는데요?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방템이어서? 힐 돌면 되죠 이거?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와, 호텔골!
수신 파괴.
아, 씨. 아, 이거. 아니, 이게, 잠깐만. 이거 좀 큰데? 문스 형! 문스 안 가나? 안 가네.
부족의 미래가 내 손에 달려있다.
갈만한데. 가슴 지금 이거 때리고 있죠, 사실?
병영 파괴. 난폭한 약탈자. 병영 파괴.
문스 형! 와, 끝까지 안 가네.
심장수.
갑니다.
마무리.
이건 차원 끝나고 가면 되죠?
전장의 지휘관. 파괴.
자, 방템 렉터에서 버팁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개사기죠.
곧 죽음이다.
병영 파괴. 전장의 허리케인.
2차전?
병영 파괴.
오크의 앞길은 승리뿐이다.
전장의 허리케인.
자, 아직 힐 수 있어요. 제 손엔 힐 수 있습니다. 아니, 하고 형. 진짜 큰일 났는데, 이거?
병영 파괴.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이거, 아, 나 못하는데?
병영 파괴.
루루 형?
병영 파괴.
전진해야 살 수 있다.
모든 병력 파괴.
잘 뺐죠? 무 잘 뺐죠, 이거? 되나? 안 된다, 이거.
수탑
오케이, 오케이.
벽에 내가 돌아왔다.
파괴.
나이스 첸! 게임 끝났다. 아, 이거 진작 바꾸지, 첸 형. 아, 근데 이게 3폴킬은 좀 말 안 되긴 했어요.
물러서지 마라. 내가 왔다.
아, 방금 포가 없었나?
피가 끓는구나.
자, 위로해주고요.
후퇴는 곧 죽음이다.
뭐 해야 되지? 돌아야 되나?
단숨에 돌진하라. 명예로운 오크의 전사들이여.
수탑 파괴.
전사들이여, 오크의 힘을 보여줘라.
완벽한 점령자.
그냥 개수 지으면 되겠는데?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아, 괴수 지우자. 내 차례인가?
오크의 앞길엔 승리뿐이다. 전진해야 살 수 있다.
자, 포 타세요. 자, 포 안 타면 건물 깨집니다. 전 템 다 바꾸거든요.
깨부숴주마.
<laughs> 데모씨, 뭐 하시나요, 당신? 뭐 하세요? <laughs> 뭐 하시죠, 벤님? <laughs> 아, 개웃기네.
승리하셨습니다.
아, 절박함 잘 받고요.